파카 입고 가야겠네?
어, 난 이거 그대로 입고 갈래.
최저가 6도. 아, 따뜻하게 입고 가야 돼.
어, 코트 포기했어.
추워.
<laughs> 날씨 보고.
아, 내 씨, 신발이 없는데 내가.
거기다 눈까지 오는.
어, 나도 그게 좀 걱정이 신발 때문에.
신발이 방수돼야 되는 거 해야 되는 거지.
방수가 돼야지.
나 삿포로 유명한 데도 다 웨이팅이라며. 예약 안 하면.
다 웨이팅이야.
아, 예약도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예약 안 하면 못 가는 데도 있다는데?
예약 안 받는 데들도 있고. 아이, 그거 뭐 적당히 패스해야지. 예약 안 하는 데들은 뭐 우리가 목숨 걸고 먹을 거야.
그치, 어, 그런 거지. 음.
맛집 찾아다니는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 조금씩 많은 데를 가자고.
아, 예. 음식 조금씩 많은데.
어, 어, 한 뭐 술 이자카야 가더라도 너무 죽치지 말고 조금씩 많은 데를 가서 많이 먹어보자고 다양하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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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보고, 어, 어, 어 수, 수저다. 와.
야, 4박 5일은 길긴 길다.
삿포로에서.
긴 아, 우리가 처음이니까 2박 3일 한번 가보면 땡이고 4박 5일이 처음이니까 근데 신경 쓰지 마. 뭘 카메라를 보고 뭐 안 해도 돼.
음. 그거 올릴 건 아니잖아.
올릴 건데?
어?
초밥을 많이 먹지 않을까?
어?
초밥을 많이 먹지 않을까 아무래도 역사가 또 이루어질 것 같은데 왠지.
에이, 진짜 눈이 마지막 너만 조심하면 돼, 너만. 먹는, 먹는 거야 얼마 정도 투자하는 건데? 먹는 거에? 어. 아니, 어느 정도 알아야지.
그러니까 일, 일 하루에 50이잖아.
하루에 50, 50, 하루에 50.
하루에 50인 거잖아.
하루에 50.
한 번 여행 갈 거를 어차피 두 배로 모아놓은 거잖아, 지금. 코로나 때문에.
아 이게 좀 아쉽긴 하지만 이게 우리가 이제 사실은 주식으로 번 돈은 없어 이제.
그러니까. 그래도,
그치.
아유, 아, 상관없어.
그게 한 100 정도 벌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.
까먹었다 다 까먹었어. 온천도 한번 가보면 좋지.
음.
그치. 그러니까, 이게 억지로 안 가면 또 안 가게 되니까 그런 데는.
그 눈 오는 날 가면 좋은 게 내가 역대급 온천 중에 제일 머릿속에 남은 데가 거기거든. 눈 막 내리는데 야외에서 이렇게.
그러니까, 난 가본 적이 없잖아. 그러면 너랑 워터파크 갔을 때 옛날에 그때 막 눈 오고 그랬잖아. 그때 야외에 있는 게 그렇게 좋더라고.
그래.
근데 노천 땅이면 얼마나 좋을 거야.
겨울 노천온천이 짱인데 한방운이 팡팡 올 때 가면 진짜 짱이거든.
어. 그러니까.
그래서 이틀 중에 날씨를 봐서 눈이 오는 날이 있으면 그날 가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.
음,
수건 같은 걸 갖고 와야 되나?
음,
에어비앤비 있는데
음,
저거는 하나 챙겨오면 좋을 것 같아.
뭐,
그냥 온천 갈 때 쓸 갔다가 버리고 와도 되는 수건 있잖아.
그냥 일반 수건?
어.
거기 온천 가면은 수건 안 주거든.
빈 수건 일반 수 그냥 일반 수건?
그냥 일반 수건. 이럴 기회가 또 어디 있겠어. 우리가 다시 겨울에 삿포로를 언제 가겠냐. 참고로 나는 이번에 관광은 없어. <laughs> 아무것도 안 짜놨어. 관광은 없어. 관광 없 몰라. 그러고 거기 볼 것도 없어.
너무 좋아.
관광은 없어.